도봉 포커스입니다. 따뜻한 2024년이 계속될 수 있도록 도봉구 곳곳에서는 이웃을 위한 기부 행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도봉구 창동에 위치한 바로선병원에서는 도봉구의 척추 관절 취약계층을 위해 성금 1,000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2024 희망온돌 따뜻한 겨울나기 성금 기부도 계속되고 있는데요. 주식회사 태경씨엠 종합건설에서 1,500만 원, 도봉구 사립유치원 연합회에서 500만 원, 창동역 삼정가 상인회에서 300만 원을 각각 기부했습니다. 이렇게 따뜻한 기부의 손길로 인해 도봉구의 온도가 계속해서 높아지길 기대해봅니다. 생활과 밀접한 도봉구 소식을 받고 싶다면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